농카이에서 우돈타니로 가서 치앙마이 가는 버스를 탈 예정입니다. 이 조그만 미니버스를 이용해서 우돈타니까지 이동을 한 후에 우돈타니에서 치앙마이로 갈 예정입니다. 지금 이곳에 농카이 버스터미널을 왔는데 오늘 치앙마이 가는 버스가 풀로 다 차서 오늘은 갈 수 없고 내일 버스 티켓을 사서 가라고 하는데 하루 종일 뭐 이게 하룻밤을 여기서 묵기가 그래서 지금 우돈타니로 가서 지금 치앙마이를 가려고 저 미니버스를 이용하고 저 티켓을 샀습니다. 이곳에서 방콕도 가고 그렇습니다. 이 농카이 버스 터미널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참고로 제가 다음에 기억할 수 있게끔 지금 영상에 남겨두고자 지금 비디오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